안녕하십니까, 타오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타오는 일상적인 주제에 대한 통찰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돈에 대한 통찰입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돈은 에너지다. 그래서 에너지의 특징은 관찰하고자 하는 사람의 의도와 바라보는 시선이 돈이라는 에너지에 그대로 적용이 되는데, 그것은 마치 인간관계와 똑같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간관계 속에서 누군가한테 집착을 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나의 소유라고 여겨지는 과도한 집착은 저절로 사람을 떠나게 만들지 않습니까? 돈에 대한 과도한 집념과 집착은 그 돈이 본인에게 재앙으로 돌아오거나 돈이 많더라도 그 사람의 인생을 파괴하죠. 근데 내가 돈에 대한 태도가 돈이 너무 소중하고 돈을 귀하게 여기고 돈을 아낄 줄 안다면, 그 아낀다는 것은 소비를 지양하는 것이 아니라 돈의 흐름이 나의 혈관의 흐름과 같이 느껴질 정도로 돈이 소중할 때 돈에 대한 새로운 에너지가 열린다. 그래서 돈이 많은 사람들은요, 십 원 한 장 함부로 쓰지 않는다. 그리고 이 돈이 어디에서 새고 어디에서 들어올지를 감각적으로 느끼고 있다. 그 사람의 감각과 촉이 돈에 있다. 그러나 그 감각과 촉이 돈에 있는 것은 돈에 집착하는 것과 전혀 다르다. 그래서 내가 돈을 중요시 여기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정말 진심이라면 돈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지요. 돈을 어떻게 하면 자유롭게 해줄까? 돈을 어떻게 하면 잘 쓰이게 해줄까? 돈을 어떻게 하면 가치 있게 쓰게 해줄까? 돈을 가치 있게 쓰는 사람은 돈을 불러일으키는 마법을 가지고 있는데, 그 돈은 나뿐만 아니라 주위를 밝게 만드는 좀 더 의미 있고 완전한 의식 속에 계속 돈을 불러일으킨다. 그래서 그 돈은 마치 연인과 같아서 그 돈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돈이 올 수 있도록 하는 의식이 형성된다. 그리고 매일매일 내가 돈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한 감각이 스스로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가 돈에 대해서 깔려있는 무의식의 정보가 정화가 돼서 돈이 나에게 행복이고 기쁨이고 희망처럼 진심으로 느껴질 때 돈이 당겨진다. 근데 내가 돈에 집착하고 돈의 초조함을 느끼고 돈을 두려워하고 돈을 부담스러워하고 돈은 마치 어떤 특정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어떤 특권처럼 느끼는 그 분리의식은 돈을 끌어당기지 못한다. 그 돈으로 경영을 해야 되는데, 인생을 경영하는 사람들의 특징, 그 경영자의 마인드는 이 돈의 흐름을 읽을 줄 알고 이 돈이 어떻게 하면 잘 쓰일지를 알고 지금 현재 내가 얼마의 돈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얼마가 나갈 건지를 예측이 가능한 사람이고, 그것이 피부에 붙어있는 사람이 돈에 대해서 경영을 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리고 돈은요, 정확하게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는 쌓입니다. 그래서 작은 돈이 꾸준히 들어오는 그 돈은 큰 돈을 만듭니다. 돈을 못 버는 사람들의 특징은 적은 노력과 어떤 아주 작은 사건과 이벤트로 갑자기 큰 돈이 벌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잘못된 믿음과 욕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돈을 잘 벌지 못합니다. 진짜 돈을 잘 버는 사람은 매 순간 돈이 세이브 될 수 있게 돈에 정성을 들일 줄 아는 사람이고, 매일매일 작은 돈이라도 운기를 시킬 줄 아는, 작은 돈이라도 유통을 시킬 줄 아는 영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최소 하루에 십만 원, 이십만 원, 오십만 원이든 꾸준히 돈을 돌릴 수 있는 사람은 그 돌리는 기운이 돌고 돌아서 기운이 적이 돼 기적이 일어난다. 그 쌓이는 에너지장은 더 큰 돈을 불러일으켜 돈이 차곡차곡 쌓이게 만드는 기적을 만든다. 하루아침에 벼락부자가 될 것을 꿈꾸는가? 그것이 환상이다. 그것이 가능한 사람이었어도 그 사람의 애프터의 인생은 절대로 건강할 수 없다. 돈은 성품과 붙어있고 돈은 인격과 붙어있다. 그 돈이 나의 어떤 인격을 비추고 어떤 에너지가 쌓여있는 돈인지에 따라서 그 돈은 쉽게 버려지는 돈이 될 수도 있고 아주 귀하고 균형 있게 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의식으로 돈을 바라보고 있고 어떤 마음으로 돈을 대하고 있습니까? 그 작은 태도의 변화가 엄청난 삶의 기적을 만듭니다. 여러분들 돈을 귀하게 여겨주십시오. 돈이 내 것이 아니라 나에게 머문다는 사실과 진리를 아는 사람은 돈에 집착하지 않는다. 이 돈은 내가 누군가를 대신해서 나에게 머무는 것이고 언젠가는 나에게 흘러서 간다는 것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돈을 유통시킬 줄 아는 사람이고 돈을 제대로 쓸 줄 아는 사람이다. 돈이 있는데 그 돈을 제대로 쓸 줄 모른다면 그 돈은 있는 게 아니라 없는 것과 똑같다. 그래서 나는 어떤 철학과 중심가치로 돈을 쓸 것인가? 이 돈이 어떠한 에너지와 의미로 쓰일 것인가? 돈이 어떻게 하면 잘 흘러서 유수될 수 있게끔 만들 것인가? 돈은 플로우와 똑같은 흐름이다. 돈의 흐름을 잘 흘러갈 수 있게 만드는 사람은 지혜가 있는 사람이고, 그 돈은 나와 주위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데 쓰이고, 그 돈은 떨어지지 않고 계속 흐르는 강물과 같은 역할을 한다. 나는 어떤 돈의 흐름을 만들고 있는가? 왓칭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